할게요.
보시면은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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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네.
사모님,
예?
여기,
이거 사인 드릴게요. 자, 찍으세요. 하나, 둘.
자, 다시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 어, 사동 오 층 티피에스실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광증폭기에서 에프디에프를 이용해갖고 일로 송신을 팔, 팔 포트, 그럼 열 개가 있지만은 뒤에는 이제 멀티라고 쓰진 않아요. 여덟 개 중에 쓰시면 되는데 팔 번에 꽂혀 있죠? 보시면은 여기 이제 신호를 받아가지고 저희가 분배기를 이용해서, 어우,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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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너 이 새끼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캐비넷 나중에 설치하면서
음, 팔 번에서 바-, 받아가지고, 어, 잠깐, 아, 이거, 잠깐 일로 와보시겠습니까?
팔 번에서 받았다는 얘기예요, 저쪽에서?
예, 팔 번이 팔 꽂으면은 신호, 거기 봐주세요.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저희 수신기가, 이게 광분배기예요.
찍어요. 아, 그거 있네.
그래서 예, 육십사 포트라는 게 있어갖고, 하나를 받아갖고, 하나 다, 하나씩 꽂, 세 대 보내주는 겁니다.
세대별로 할당된 거다.
예, 이거는 아무거나 꽂아도 상관없어요. 똑같, 왜냐면 하나가 들어가서 육십사 개가 똑같이 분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어, 어느 거나 꽂아도 상관은 없어요.
어, 여기, 여기 있는 거네.
자, 하나가 가서
형님, 이거, 이건 작업한 거 아니에요? 이건?
저게 강 분배기.
보시면 광분배기, 광 splitter.
맞아요, 이런 거예요.
네, 이거 물어봐야지.
예, 보셔서 거기 보시면은 이제 오백을 쭉 써 있잖아요.
네.
여기다 하나씩 꼽아주는 거예요. 자, 근데 보시면은 이백삼 호인데 일, 이, 삼, 사라고 돼 있잖아요.
음.
이것도 무슨 말이냐면은 어, 케이블 하나에 네 개의 광섬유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걸 접속을 해서 아까 같이 일 대 일로 접속을 한, 해놓으면은 우리가 이 중에 하나를 쓰는 거예요. 자, 뭘 쓸까? 또 고민하다가 제일 끝에 있는 걸 쓰자. 여기도 약속을 한 거예요. 사 번에 썼습니다. 사 번에다 신호를 보내줘서 세 대에서 사 번에서 신호가 나오는 걸 받아가지고 수신기로 들어가서 변환시켜서 이제 분배기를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러니까 모든 이제 한번 거치는 게 그러면은, 자, 생각해 볼게요. 일단 방지실에서 한번 꽂, 팔 번 꽂아서 여기서 팔 번 팔 코어 받고 사 번, 세 대는 사 번, 사 번에서 사 번 바뀌고 딱 두 번 바뀌는 겁니다. 포트가 두 번, 두 번 끼는 거죠. 요거만 알고 계시면 되고, 만약에 하, 아, 만약에 이제 하다가 진짜 안 돼, 닦아봐도 안 되고, 그럼 삼, 나, 왜냐면 우리가 하나 쓰고 두 개가 남아요. 기관사업자 하나 쓰고 우리가 하나 쓰고 두 개가 남을 거예요. 그러면은 남는 것도 한번 바꿔볼 수 있어요. 근데 바꿔보면 사 번에 있는데 어, 신호가 이상해. 삼 번에 바꿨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저 세 대도 삼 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항상 일 대 일.
음, 항상
음, 아,
여기가
일, 그, 그
그, 그,
바뀌면 세 대도 바뀐다.
개념이 일 대일이다.
음, 일 대 일.
네, 그게는 이해하는데,
그거만,
세 대면 사 대면 여기서 사
이것, 예,
음, 그렇죠.
번.
형님, 이거 좀 한번 봐주실래요?
오케이.
아파트 건데 이게 지금 이이공사가 여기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신호가 여기서 잡힌대, 이이공사가.
아, 이거는, 이거는 저희가 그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이 접속은 저희가 한 게 아니고 광팀이 별도로 해서 우리가 한 게 아니에요.
음. 아, 여기, 여기서 다, 다 하신 게 아니고?
우리는 이걸 얘들이 접속을 해놓으면은 신호를 보내서 받아주는 역할만 저희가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럼 이거는 누가 고쳐야 되는 거예요?
그 통합회선 다음 주에 또 올 거예요.
아, 통합해서?
음, 거기서 아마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아마 워낙 케이블이 많아 바뀐 것 같은데 뽑아서 이렇게 위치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니고 뭐 그렇게 하면 됩니다.
예. 아, 근데 이, 여기서 하신 건가 해서.
음, 아, 이건 금방 알죠. 비싸, 레이저, 레이저로 싹 쏴보면 나오는 거 보면 아니까.
선물이 근데 이거 세대 쏘면 바로 나오잖아요. 근데 세대 쏘면 맞죠?
예? 맞아요.
아, 그 장비가, 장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금방 찾잖아요.
레이저가 있어요, 이제.
맞죠? 장비가 있긴
레이저가 딱 꽂으면 빛이 쭉 나가서 여기서 반짝반짝거려요. <laughs> 예, 여기서 자,
이건 다 끝나는 거예요?
아, 이건 통합해서 따로 하는구나.
보세요. 사 번이, 사 번이 세대로 갑니다. 이제 오렌지색이.
다음 주.
저기 방기실 팔 번, 여기 사 번.
아, 걔, 걔들이 그게 없었나 봐.
음.
여기 새로 온 애들이.
근데 문 한번 열어주세요. 빨리 들어가야 돼요. 또 얘가 또 집중하면 어떡해.
자동화 케이블 아무도 안 했어요 지금.
자, 자, 들어갔다가, 어, 오.
들어가시죠.
여기가
이게 몇 평이에요? 아, 이, 이쪽에 있나?
이야, 그래요.
어, 여기 아닌데?
다 빌트인이고.
몇 동이었어요? 몇 호였어요?
사호인가?
사 호?
여기 있어. 뭐야?
저 아무도 들어갔는데 그냥?
나도 몰라. 어, 여기.
아, 분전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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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여기 어디지? 아, 쌍방에 있구나.
아, 방안이네.
자,
좀 피고.
보세요.
음, 음, 뭐야?
설명드릴게. 잘 들어오시죠?
음, 여기로 오는 거.
자, 이게 세대 분전반이에요. 세대마다 이런 게 하나씩 다 있습니다. 자, 이 안에 구성을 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음, 케이블이 광케이블 아까 사 코어가 온다고 그랬잖아요.
음, 세대 분전반
이게 와서 일로, 여기, 여기 이것도 에프디에프예요. 접속을 하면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잖아요.
포트가.
음, 이 광이 네 개가 접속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 번을 쓰죠.
아, 네,
사 번을 써서 쭉 들어서 수신기로 갑니다. optical receiver라고 광수신기, 변환기라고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이 빛이 들어가서 동축으로 바뀌는 거예요. 빛이 들어가서 동축으로.
음,
분배기로 들어가갖고 각질급.
방마다 다
자, 그럼 여기서 온 김에 제가 아까 신호가 없으면 무슨 색깔이라고 했어요?
녹색이요.
녹색.
그렇죠.
녹색.
보여드릴게요. 자, 신호가 죽었어.
오, 녹색, 녹색.
죽은 거죠. 죽은 거예요. 근데 이게 신호가 살았다. 그러면 다 바뀝니다. 근데 말씀드린 게 하자 번호만 말씀드렸죠.
칙칙칙 칙칙칙 뿌려주는 거, 먼지. 만 여기 여기 아니 그러니까 알콜.
먼지, 먼지, 먼지 제거기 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먼지 제거기 팔잖아요. 여기 그 스프레이로 된 거.
아, 그런 건 약간 불안 되기도 했겠지만 저는 손으로 알코올을 닦아주는 걸 선호합니다.
예.
해, 해주고, 아, 그래도 안 된다.
어.
그러면 삼 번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음. 여기를 여기를 바꾸면 똑같이 삼 번으로 그 옆으로 한 칸 옮겨주면 되는 거죠.
저기도 바꿔야 되네.
그거를, 그것만 감안하시면 하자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구십 퍼센트는 잡아요.
음, 일 대일.
네.
나중에 삼 년 지난 다음이라도 아마 내가 보기엔 관리사무실 분들이 되게 통신을 어려워하시는데 의외로 알면 쉬운 것이 통신이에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나중에 이 아이피티비 애들이 와서
잠시만요.
음.
여기 분배기 설치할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설, 설치하고 나면 이걸 뺄, 빼가서 걔들한테 꽂아 버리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그 아이피는, 아이피티비는 이걸 쓰는 게 아니고 인, 인터넷 티비예요.
예. 예. 인터넷 티비예요.
인, 인터넷으로 들어가는, 인터넷으로. 인,
이걸 걔들 와서 모르는 애들 막 이거 전에 보니까 이거 다 뽑아놓고 하던데.
그 뽑아놓은 건 유선방송 업자나 그런 데 뽑았겠죠.
아,
아이피티비 애들은 인터넷 쓰는 거예요.
그쪽에만 썼는데 이거는
예, 우리도 허브 써가지고 여기서 거기서 인터넷 뽑아서 그걸로 티비를 보고.
여기 방이
이건 뭐죠?
이거는 멀티플렉스라고 그러고 하나의 공유기예요.
무슨 방인가 되나? 아, 이 방이 바로 바로 저기 이제 위치되잖아요.
공유기. 원래는 하나가 신호가 들어가는 방마다 다 주는 건데
아씨, 방이 아주 조그만해갖고 이거.
네.
인터넷을 기관사업자가 싫어해서 그렇게는 안 해요.
오피스 좀 작긴 작아.
걔들이 원하는 만큼만 뽑아서 별도로 껴줘요.
아파트로 보면 한 오 구 타입 정도 써가지고 아파트로 보면.
어,
이 공유기라 생각하시면 돼요. 멀티플렉스.
네.
아니, 오피스는
근데 거-, 이거는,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
예, 요저, 요거 다 이해하셨죠?
네.
오피스텔 값 떨어졌다는데?
음, 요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거는 녹색 불, <laughs> 주황색 불만 잘 들어오는 거죠.
예? 값, 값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분양가보다 비싸, 지금.
맞아, 여기 오피스텔 그래서 아파트 고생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알코올 그거를 꼭 기억하세요. 나중에 어디 가시더라도 그 갖고 다니면은
진짜 겁나 엄청 것 같은데.
뭐 어차피 대방에서 잘 하시겠지.
티비 하자는 웬만해서는 뭐 장비가 불량이 아닌 이상은 거의 다 잡혀요.
호텔 가면 그래.
하자가.
일 차적으로 여기로 오니까 이제 짜증 섞여서 오는 거야.
그것만.